너도 맞아.
잠깐만.
이거, 아, 선생님, 이거 사실 연습해야 되거든. 야, 이거 어떻게 한다고? 알려줘봐.
그냥 그렇게 하셔도 되고, 살짝 이렇게 벌린다고 생각.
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걸 벌려야 돼요, 이렇게.
아, 돌려야 한다고?
잠깐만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계속 이걸 반복하시면 돼요.
아, 나 이 실내라서 이거 발이 안 꺾이는데, 어쨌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발은.
하고, 발이요? 팔이요?
아, 팔, 팔, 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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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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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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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돌려서, 짠, 짠! 빰, 빠라밤, 빠라, 집어! 하고, 흔들어요. 이렇게 막, 막, 막. 아니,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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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뒤, 앞뒤. 아, 이거 앞뒤야?
그래, 막 나눠줘요, 나눠줘, 뭘 나눠줘.
나 이거야?
총 만들고, 짠! 자, 흔들어! <laughs> 이렇게, 자.
<laughs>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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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니, 할 수 있어요.
야, 여기 사람들 있다, 이거. 오케이, 한번 해보자.
네, 다시.
오케이. 야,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이거 나 이거 나중에 공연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아, 그래, 앉아봅시다.